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홀수 쪽, 짝수 쪽을 한꺼번에 편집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홀수 쪽, 짝수 쪽만 인쇄하고 싶을 때인데요. 이럴 때 있겠죠. 1357 이런 페이지만 따로 인쇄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인쇄 창에 들어가잖아요. 여기 인쇄 창에서 확장 탭이라고 있어요. 여기 확장 탭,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홀짝 인쇄가 있어요. 그래서 홀수 쪽이나 짝수 쪽만 이렇게 선택해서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보기 하면 그 페이지만 딱 나와요. 근데 이게 지금 쪽번호가 없잖아요. 쪽번호가 없을 때는 첫 페이지가 1번, 두 번째 페이지가 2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쪽번호가 있을 때는 쪽번호 기준으로 홀수 쪽 또는 짝수 쪽만 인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없을 때와 있을 때 쪽번호가 그 부분만 좀 조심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홀수 쪽, 짝수 쪽, 쪽번호가 좌우로 다른 종류. 그러니까 우리가 책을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왼쪽 페이지에는 쪽번호가 왼쪽에 적혀 있고 오른쪽 페이지에는 쪽번호가 오른쪽으로 적혀 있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책을 만들 때 쓸 수 있는 방법인데요. 원래 쪽번호는 쪽에서 이 쪽번호 매기기 이걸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괄로 쭉 매길 때 쓴다고 하면 이 머리말, 꼬리말, 보통은 꼬리말이죠. 꼬리말을 이용을 하면 이 쪽번호를 홀수 쪽과 짝수 쪽을 나눠서 입력을 할 수 있어요. 이 기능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꼬리말을 입력을 하는데 홀수 쪽만, 즉 홀수 쪽이면은 우리가 보통 책에서는 오른쪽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얘를 오른쪽 쪽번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홀수 쪽은 오른쪽 쪽번호를 만들기 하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짝수 쪽 쪽번호에는 입력이 안 돼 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홀수 쪽 쪽번호는 오른쪽으로. 그러면 이번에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쪽번호를 이 꼬리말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번에는 짝수 쪽을 왼쪽 쪽번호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 아, 꼬리말이죠. 꼬리말. 꼬리말을 짝수 쪽을 왼쪽 쪽번호로 입력을 하시고 만들기 하면 이제 오른쪽 쪽번호와 그 다음 페이지는 왼쪽 쪽번호 이렇게 번갈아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쪽 테두리 배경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쪽에서 테두리 배경 쪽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홀수 쪽과 짝수 쪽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홀수 페이지와 짝수 페이지를 따로따로 편집을 하겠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만약에 홀수 쪽을 선택을 하고 이 테두리를 요걸 적용을 이렇게 해 보시면, 설정을 하면요. 그러면은 홀수 쪽, 그쵸? 홀수 쪽에만 이렇게 테두리가 설정이 됩니다. 뭐 반대로 짝수 쪽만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얘를 지우고 싶을 때는 쪽 테두리 배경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홀수 쪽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선 없음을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가끔은 쪽 테두리를 표가 아닌가 해서 왜 편집이 안 되지, 왜 클릭이 안 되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쪽 테두리 배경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홀수 쪽, 짝수 쪽 여백 다르게 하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책을 만들 때 책은 안쪽이 접히잖아요. 책을 펴보면. 그래서 안쪽 부분 여백은 좀 넓게, 바깥쪽 부분 여백은 조금 작게 이렇게 만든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편집 용지를 보시면 돼요. F7을 눌러서 원래는 이렇게 한쪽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본을 맞쪽, 우리가 책을 만드는 걸 맞쪽이라고 해요. 이 맞쪽은 이렇게 결합이 돼서 안쪽이 묶이면서 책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안쪽과 바깥쪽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요. 원래 한쪽은 왼쪽 오른쪽인데 맞쪽으로 하면 책을 만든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책이 접히는 부분이니까 안쪽은 좀 이렇게 공간을 좀 넓게 두고 바깥쪽은 좀 타이트하게 줄이는 이런 형태의 편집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설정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첫 페이지는 왼쪽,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는 오른쪽, 이렇게 여백이 바뀌어요. 계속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책이 제대로 만들어질 것인지를 보는 방법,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돋보기 있죠? 이걸 눌러서 뭐 맞쪽이나 두쪽 이렇게 페이지를 한번 보는 거예요. 우리가 제본을 맞쪽을 선택했으니까 맞쪽 해볼게요. 그래서 폭 맞춤을 이렇게 눌러서 설정해 보시면 얘가 인쇄가 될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즉 이렇게 두 페이지가 원래 들어가는데 이 부분은 지금 오른쪽 페이지, 그 다음에 얘는 왼쪽 페이지, 얘는 오른쪽 페이지, 이런 식으로 인쇄가 될 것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만약에 한 페이지씩 다시 편집하고 싶으면 여기 이 부분을 눌러서 뭐 한쪽을 선택해서 배율 같은 거는 뭐 정해주시면 돼요. 뭐 폭 맞춤 해도 되고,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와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홀수 쪽, 짝수 쪽을 한꺼번에 편집하는 몇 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한글은 내용을 많이 해서 뭐 특별히 꿀팁이 있지 않으면 잘 안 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내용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임.